할렐루야, 하성제일교회 교회 소식입니다. 저희 교회에 처음으로 나오신 새신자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가족께서는 편리한 시간에 세 번의 비타임 가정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페에 새신자분들을 위한 차와 점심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오순절 이 땅에 강림하신 성령님을 기념하는 성령 강림주일로 예배드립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의 삶을 사시길 간구합니다. 월상 예배가 유월 일일 목요일 새벽 다섯 시에 있습니다. 유월의 첫날을 새벽 예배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전교인 체육대회가 유월 십팔일 주일 금성초등학교 실내체육관에서 있습니다. 전교인의 하나됨과 건강한 교제를 위한 체육대회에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원활한 준비를 위하여 참가 신청서를 순장님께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순장님께서는 순원님들이 모두 참석할 수 있도록 신청서 접수 및 차량 지원, 티셔츠 배부 등을 섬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홍성주 권사님, 김복환 권사님의 아들 홍천 집사님께서 홍천식당을 개업하셨습니다. 조윤희 권사님께서 화성보리수 요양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쾌유를 위해 기도 바랍니다. 배시찬 학생이 베트남의 진로 연수를 위해 출국했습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는 유튜브에서 송출됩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오늘의 차는 김영자 권사님께서 생일 감사로, 조정자 집사님께서 생일 감사로, 김영순 권사님께서 결혼기념일 감사로 섬깁니다. 김진홍 집사님, 민미영 집사님 가정에서 건강에 감사하여 떡을 섬겨주셨습니다. 성도님들의 귀한 섬김에 감사드립니다. 주방봉사로 수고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큰 은혜 받으시기를 간구합니다.